자금들이 몰리는 곳이 VR, AR, 그 다음에 포켓몬고 관련주들, 하이소닉도 오늘 처음으로 이제 금요일날 부각이 좀 됐었는데 그때는 상을 안 말았습니다. 왜냐면 물량들을 다 모아놓지 물량들을 다 못 모았으니까 아마 상을 못 만 것 같고요. 오늘은 그런 뉴스가 다시 재부각이 되면서 아침에 일단 갭이 떠서 나왔고요. 강한 모습이 나오면서 바로 상한가 진입하는 모습이 나왔고요. 유양디엔유도 뭐 포켓몬 관련해서 재료가 나온 건 없습니다. 하지만 움직임이 최근에 이제 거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모습이 보였고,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뭐 아쉽게 여기 3160원이 52주 신고가인데 3140원까지 고점을 만들고 행보를 시키다가 결국은 이제 크게 빼버리는 모습이 나왔는데요. 오늘도 잠깐 뭐 뛰었다가 죽여야 될 자리에서 안 죽이고 지금 계속 살려놓고 있단 말이에요. 어디서 매수하고 있나요? NH에서 지금 매수하고 있죠. NH에서요. 그러니까 이 종목은 오늘 자리 좋게 만들어 놓으면 3,000원 근처에 붙여 놓으면 이 물량들 내일 아침에 잠깐 소화시킨 척 했다가 다시 또 3160원이라는 신고가를 만들 수 있는 위치가 됐다고 보고요. 그 다음에 오늘 뭐 큰 거래는 안 실었습니다. 큰 거래는 안 실었으니까 오늘 종가 관리까지만 기대하고요. 내일 시세가 한번 나올 것 같아요. 내일. 오늘은 물량을 모아가는 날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내일 큰 시세 저희가 원하는 포켓몬고 관련해서 재료가 좀 부각이 되면서 크게 상승하기를 기다리겠습니다. 오늘은 유양디엔유 물량 모은 자리로 할게요.